안녕하세요. 노윤정 약사입니다. 오늘은 음식으로 단백질 섭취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단백질 보충제 시장이 굉장히 확장되고 있는데요. 기존에는 이제 젊은 분들이 이제 근육을 키우는 목적으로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드셨다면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의 근감소증 예방을 위해서 단백질 섭취가 점차 강조되고 있어요. 나이가 들면 누구나 근육의 양 그리고 근육의 힘이 약해지기 마련인데 정상적인 노화 과정보다 더 빠르게 혹은 심하게 근육이 약해지실 경우에는 다리에 힘이 없어서 걷기가 어려우시다거나 근골격계 힘이 약해져서 자꾸 넘어지신다거나 하는 문제 때문에 일상생활이 어려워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근감소증을 질환으로 분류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방향으로 의료계 시선도 변하고 있어요. 근데 안타깝게도 아직까지는 근감소증 치료를 위해서 직접적으로 근육의 합성을 늘린다거나 거기에 도움을 주는 약이 개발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식이요법, 예를 들어서 뭐 단백질이나 비타민 디 섭취량을 늘린다거나 어르신들 근골격계에 큰 부담이 가지 않는 운동요법으로서 관리를 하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이 단백질 섭취량을 확보하는 문제다 보니까 이때도 단백질 보충제를 치료의 요법으로서 활용을 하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가루나 액상 타입의 영양제를 좋아하질 않아요. 그리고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도 소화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가루나 액상을 싫어하시는데 이 단백질 보충제가 아무래도 한 번에 먹어야 되는 양이 많아서 대부분 다 캡슐이나 정제가 아니라 액상 혹은 가루 형태로 제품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단백질 보충제를 먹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 섭취 어떤 불편함 때문에 제대로 먹지 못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오늘은 음식으로 단백질 섭취하는데 좋은 것들을 몇 가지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자료가 많아서 제가 화면에 띄워놓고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크게는 육류, 그리고 생선류, 그리고 콩으로 만들어진 거, 그리고 달걀류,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제품류 이렇게 살펴볼 텐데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건 식품의약품안전처 식품영양성분 데이터베이스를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한국인 영양소 섭취 기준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의 단백질 권장 섭취량은 남성 육십 그램, 여성 오십 그램이에요. 남성 같은 경우는 평균 체중 육십이 점 사 킬로그램, 그리고 여성 같은 경우는 오십 킬로그램를 기준으로 해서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구일 그램의 단백질을 적용해서 계산한 값인데요. 네, 한국영양학회와 이제 대한노인병학회에서는 이 육십 세 이상 성인의 근감소증을 포함한 노쇠 예방을 위해서 이것보다 조금 더 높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의 단백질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적용하면 남성 체중 육십 킬로그램, 여성 체중 오십 킬로그램을 기준으로 계산하면 남자는 대략 칠십이 그램, 여자는 육십 그램의 단백질 섭취가 필요해요. 체중이 더 많이 나가신 분들이라면 조금 더 많이 필요하시겠죠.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건 대략 남성 육십 킬로그램, 여성 오십 킬로그램 체중으로 노쇠 예방에 필요한 단백질 하루 육십에서 여자는 오십 그램 섭취에 도움되는 그러한 음식들을 추천드리는 겁니다. 돼지갈비 구이부터 먼저 보시게 되면은요, 돼지갈비 구이 같은 경우는 일 인분 기준으로 이백 그램으로 보게 되면 한 오십 그램, 그리고 삼겹살 구이를 해도 한 뭐 한 오십 그램, 목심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대략 한 끼에 고기를 내가 아, 배부르다 정도로 이렇게 반찬격으로 드셨다라고 가정했을 경우에는 충분한 단백질 섭취가 가능하세요. 그런데 삼겹살은 아무래도 지방질이 많다 보니까 기름진 음식 먹으면 설사 자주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오히려 목심으로 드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닭가슴살 같은 경우, 닭 같은 경우는 워낙에 요리법이 다양하고 부위별로 좀 함량이 달라서 접근하기가 어쨌든 가장 쉬운 거, 대표적으로 닭가슴살 구이를 가져와 봤는데요. 닭가슴살 같은 경우는 이백 그램이 아니라 보통 이렇게 한쪽 포장돼 있는 게 백 그램 정도가 돼요. 그래서 그거 한쪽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삼십오 그램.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것도 하루에 뭐 한 번, 많으면 두 번 정도까지 드시는데 한 번만 드셔도 다른 데서 단백질 들어가니까 충분히 도움 되실 수가 있어요. 간식격으로 드실 수 있는 건 닭강정인데 이건 아무래도 나트륨 함량이 높아서 자주 먹을 건 아닙니다만 이따금씩 간식용으로 활용하시기는 나쁘지 않다고 보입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생선류입니다. 생선류에서는 고등어구이, 삼치구이, 코다리 조림 이렇게 가져와 봤는데요. 고등어구이 같은 경우에는 그 아무래도 이렇게 소금 해서 하는 자반구이 이런 것보다는 석쇠 쪽에 나트륨 함량은 더 낮-, 낮지만 단백질은 어쨌든 비슷하게 제공이 되고 있고요. 이건 한 이백 그램 정도, 그러니까 손바닥 정도 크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삼치구이도 마찬가지고 코다리 조림 같은 경우도 아무래도 조림이다 보니까 나트륨은 좀 들어갑니다만 단백질에서는 충분히 얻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한 끼에는 무조건 고기가 됐든 생선이 됐든 둘 중에 하나는 넣어서 드신다 라고 한다면 음식으로 단백질 얻는 데에서는 충분히 얻고 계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우리가 급식, 이제 병원에서 먹고 할 때는 손바닥 반 정도, 요거는 세 끼 분량으로 나눠서 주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한 손바닥 하나 정도 요렇게 하루 한 번 먹는다 라고 한다면 이백 그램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저 또한 이 생선과 고기를 해먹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리고 특히 혼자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 생선 조리가 더더욱 힘든 부분이다 보니까 조금 더 쉬운 게 없을까라고 해서 찾은 게 달걀류, 그리고 그 콩으로 만든 두부류인데요. 근데 이것의 아쉬운 점은 이건 하루 한 번으로 안 되고 세 끼에 모두 포함을 하셔야만 됩니다.
보시게 되면은 이제 달걀, 달걀이 보통 일반 알 기준이 육십 그램 정도가 되고요. 조금 큰 거는 뭐 백 그램짜리도 있는데 일반 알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하루 한 두 개 정도 섭취하시게 되면 약 이십 그램 정도를 드실 수가 있어요. 여기 왼쪽에 단백질은 한 알 기준이고요. 그래서 한 끼에 두 개 정도 추천을 드리는 거고, 계란 두 개를 먹는다라고 한다면 단백질 보충제 하루 권장 섭취량인 이십 그램과 유사하게 섭취가 가능하신 겁니다. 그리고 메추리알은 제가 이따금씩 추천드리는 거였는데 앞으로는 추천 안 드리려고요. 너무 많이 먹어야 되더라고요. 한 삼십 알을 먹어야 되는데, 어, 메추리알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르겠지만 역시 좀 쉬운 일은 아니더라고요. 그다음에 두부 같은 경우는 한 끼당 한 반모 정도. 보통 이제 일반 큰 거 한 모가 삼백 그램이니까요. 그거 한 반모 정도를 매 끼마다 섭취하시게 되면은 하루에 이십 그램 정도. 어, 근데 하루 이십 그램 좀 부족해요. 그쵸? 한 끼당 이십 그램이니까 역시나 매 끼마다 먹어야 되는 단점이 있고, 뭐 유부초밥 같은 경우는 한 다섯 개 정도로 먹는다. 밥까지 같이 들어있는 거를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유부만 먹진 않으니까. 그러니까 유부 초밥을 한 다섯 개 기준으로 했을 때 십일 그램 정도 어, 우리가 단백질 섭취 가능한데 역시나 나트륨이 좀 들어가요. 그래서 요것도 뭐 어쩌다 한 끼 정도로 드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연두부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간식이 됐든 반찬이 됐든 연두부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백 그램 기준으로 한 오, 오 그램 정도의 단백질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뭐 많이 부담스럽지 않아서 뭐 간식격으로 두세 번 가까이 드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근데 앞서 봤듯이 고기나 생선류와 비교해서는 단백질 함량이 아주 높지는 않아서 이거를 드실 거면 뭐 이런 식의 그 식품을 매 끼마다 섭취를 하셔야 되고, 아니면은 고기랑 섞으실 거면은 한 끼에 고기 섭취량을 좀 줄이시는 것도 가능해요. 어쨌든 매 끼당 단백질을 요만큼씩 섭취를 하신다 라고 할 때 종류를 좀 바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간식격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건 유제품류가 있어요. 이게 뭐 흰우유, 뭐 프로틴 요거트, 프로틴 요거트는 제품명이긴 해요. 이제 일반 요거트의 단백질 함량이 높지 않아서 프로틴을 넣은 거더라고요. 그리고 스트링치즈 이렇게 찢어 먹는 거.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런 유제품류는 좋은 게 칼슘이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 노년기에 중요한 영양소 섭취가 같이 가능해서 간식격으로 드시게 된다면, 어, 이거를 만약 간식격으로 드신다라고 한다면 앞에 봤던 이 달걀류나 뭐 두부류 이런 거를 매 끼가 아니라 한 두 번 정도만 드셔도 하루 섭취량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마무리를 해볼까요? 이 단백질 부족이라고 하는 거는 저를 포함한 모든 사람한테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단백질은 이제 우리 몸의 구성 성분이자 뭐 호르몬을 생산하는 원료로도 쓰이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가 제대로 되지 않는다라면 몸의 전반적인 재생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의 노년층에서 단백질 부족은 근감소증의 주된 원인으로 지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앞서 우리가 살펴봤듯이 단백질 함량이 높은 게 대부분 생선이랑 육류였는데 여기 이제 지방이 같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걸 어르신들이 잘 안 드시게 되면 단백질만이 아니라 지방 섭취도 같이 부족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두 가지가 부족해진다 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심하면 난청까지도 일으킬 수 있는, 실제 이 보건복지부에서 이 국민건강영양조사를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이 단백질과 지방 섭취가 부족하신 노인분들 같은 경우는 난청이 생길 가능성이 오십육 퍼센트 이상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이건 예전에 어느 병원에서 연구한 결과에서 제가 본 적이 있는데 그만큼 노년기의 단백질 섭취는 근육 감소만이 아니라 청력하고도 관련이 되어 있다. 그만큼 우리가 잘 챙겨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방금 이제 설명드린 여러 가지 음식들을 조금씩 포함시켜서 내가 식단을 이렇게 재미나게 구성할 수 있는 정도의 상황이시면 괜찮은데 그게 안 되신다라면은 단백질 보충제를 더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게 가루 형태라 물에 타먹고 우유에 타먹고 해야 되는데 뭐 이런 게 싫으시면은 그냥 밥 위에 살짝 뿌려 드시거나 아니면 그냥 일반 요거트에 먹는 것도 나쁘지 않으세요. 간식격으로. 그래서 제품이 너무 많은 선택이 힘들다라고 할 때에는 가까운 약국에서 약사님한테 도움을 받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정보가 여러분들한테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노약사는 언제나 여러분의 신나고 활기찬 삶에 도움이 되는 건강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